네, 안녕하세요. 여행 공유 웹 플랫폼 트리포를 운영하는 저니의 대표 정다운입니다. 혹시 여행을 계획하실 때 어떻게 찾아보시나요? 인터넷을 이용하신다면 여행 정보를 얻기까지 번거롭지는 않으셨나요? 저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 주로 여행 정보를 찾는데 매번 블로그들을 찾아다녀야 하고 혹은 등업과 같은 일련의 절차를 걸쳐야 하는 것이 늘 불편함으로 다가왔습니다. 이러한 불편함을 해결하고 나만 알고 있는 세계 여행지에 대한 정보를 한 곳에서 쉽게 공유할 수 있다면 어떨까 고민하였습니다. 그 고민의 끝이 여행 공유 웹 플랫폼 트리포입니다. 트리포는 이미지를 기반으로 하여 개인의 여행 스토리나 여행지를 공유하는 소셜 웹 서비스입니다. 이미지, 즉 사진들을 통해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블로그나 인터넷 카페에서 긴 글을 읽는 것보다 직관적 접근이 가능합니다. 실제 이용하는 사람들은 활자 피로도가 적고 매력적인 여행 사진들을 통해 대리만족할 수 있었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또 이미지를 넘어 더 생동감을 줄 수 있는 콘텐츠로 짧은 영상, 그리고 360도 파노라마 view 기능입니다. 짧은 영상과 360도 파노라마 view 기능들은 여행 공유를 더 다이나믹하게 즐길 수 있는 트리포만의 차별점입니다. 여행이 좋고 즐거운 이유는 내가 경험한 추억이나 인상 깊었던 장면을 연상하고 또 공유하는 것에 있습니다. 나만의 여행 경험이나 여행지들이 있다면 예쁜 사진들과 재미있는 영상으로 가족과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듯 트리포에 방문해 직접 공유해 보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